한 달 만에 피아노 반주 마스터하기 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칠화음 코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칠화음 코드는 기존에 저희가 알던 일, 삼, 오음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닌 칠음을 넣어서 총 사성부로 이루어져 있는 코드입니다. 먼저 C major seven 코드부터 확인해 볼게요. 저희 저번 시간에 스케일의 규칙을 배웠죠? 그때 배운 스케일 기준으로 일, 삼, 오, 칠음을 나란히 적게 되면 C major 코드가 형성됩니다. 따라서 음을 외우려 하지 마시고 숫자를 외워서 찾아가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이번 학습의 포인트입니다. 또한 이런 기호로도 같이 쓰입니다. 소리 들어보실게요. 어떤가요? 메이저 세븐은 매우 밝고 안정적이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컬러입니다. 자, 다음은 마이너 세븐을 볼게요. 자, 마이너 세븐은 일음, 삼음, 오음, 칠음에서 삼음과 칠음이 플랫인 특징이 있는 코드입니다. 이 코드 또한 음을 외우려기보다 숫자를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마이너 세븐은 삼음과 칠음이 플랫인 코드구나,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모든 코드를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자, 앞에랑 비교하면 확실히 어둡죠? 마지막으로 세븐 코드를 배워봅시다. 세븐 코드의 특징은 칠음이 플랫인 특징이 있습니다. 다른 거는 멀쩡하죠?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븐 코드는 불안정한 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음으로 진행하려는 성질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키의 칠화음 코드를 어떻게 찾는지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자료는 저번 시간에 봤던 D major 스케일입니다.
이렇게 스케일을 미리 찾아두고 칠 화음을 입력만 하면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D major seven이 무슨 음인지 모른다면 이전 자료에서 설명했듯이 일, 삼, 오, 칠음을 대입만 하면 됩니다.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가 일음이죠. 그리고 삼음은 파샵입니다. 그리고 오음은 라, 그리고 마지막 칠음은 도샵. 이렇게 앞에 배웠던 메이저 세븐의 특징인 일, 삼, 오, 칠을 스케일로 대입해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됩니다. D major seven, 일, 삼, 오, 칠. 만약에 우리가 D minor seven을 찾고 싶다면 무엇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삼음과 칠음이 플랫만 되면 됩니다. 그래서 파샵과 도샵이 다 흰 건반으로 내려오겠죠? 이랬던 코드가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 세븐 코드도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세븐 코드의 특징은 무엇이었죠? 네, 칠음이 플랫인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일, 삼, 오는 기존으로 유지를 해주시고 마지막 칠음을 플랫으로 떨어뜨리면 디 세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렇게 D major를 방금 우리가 배운 원리대로 접목했더니 쉽게 찾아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원리만 아시면 모든 코드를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에서 칠화음을 배워보았는데요. 이번 수업 내용은 매우 중요하니 꼭 복습을 하시고 다양한 기의 코드를 오늘 배운 원리대로 찾아보시는 것을 숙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숙지하시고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